안녕하십니까. 검단농협 로컬푸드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6월 5일 금요일입니다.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영상을 많이 미뤘었는데요. 이제 뭐 더 이상 미룰 수도 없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고객님들도 많이 찾아주시고 해서 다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더 높은 매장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러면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기존에 이현호 담당자가 로컬푸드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분이 영농지도 파트로 갔기 때문에 문수영 주임이 새롭게 담당자로 지정이 돼서 문수영 주임하고 호흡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문수영 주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로컬푸드 문수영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로컬 매장에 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에 생채상추가 나와 있는데요.
네.
생채상추는 기존에 1,000원짜리인데 700원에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생채상추는 일반 상추랑 다르게 아삭하고 부드러운 게 특징이고 그냥 쌈으로 드셔도 좋고 드레싱을 곁들여서 샐러드로 드셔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평상시에 섭취하기 어려운 비타민 D를 생채상추를 드시면서 섭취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비타민 D 정말 필요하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죠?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토마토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토마토요.
네, 일반 토마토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배추방울 토마토도 나와 있고 두 가지 다 무농약 인증을 받은 토마토예요.
아, 무농약이요?
네, 여기 보시면 무농약, 네, 여기 보시면 무농약 인증까지 다 받아져 있습니다.
그 어디 표시가 되어 있나요? 아, 네. 한 팩이 3,500원, 3,700원이면 정말 싸고 괜찮네요.
네, 시중가보다 훨씬 더 저렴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짭짜리 토마토, 일반 토마토랑은 네, 조금 다르게 좀 짭짤한 맛이 특징입니다.
짭짤이요? 아, 네.
네.
또 옆에 보면 또 뭐 세일하고 있는데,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포기상추들도 상추류가 요즘 많이 나오면서 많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1,000원짜리를 500원에 이렇게 두 가지 판매를 하고 있고, 얘는 이 포기상추인데 조금 더 큰 포기상추, 얘는 370g에 700원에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오시면은 이렇게 저렴한 상추들을 사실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영상을 많이 못 찍는 동안 로컬푸드에 많은 변화가 있었죠?
네, 맞습니다.
어떤 게 생겼죠?
이번에 로컬푸드에 저희 새로운 코너가 들어왔는데요.
네.
저희가 반찬 코너가 새롭게 들어왔는데 일반 반찬 코너와는 다르게 이 지역에서 생산된 신선한 채소들로 대부분 주재료로 해가지고 만드는 반찬 코너가 새롭게 들어왔습니다.
어디 있죠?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있군요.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콩자반도 이렇게 있고, 네, 보시면 굉장히 신선하고 맛있게 보이죠?
네. 네.
여기 오이김치도 이렇게 있고요.
네.
보시면 물김치 종류, 그리고 여기 배추김치, 네, 맞습니다.
네. 김치 종류는 다 있네요.
여기 버섯 볶음도 있고요.
버섯볶음.
네, 우엉조림, 네, 이런 조림 종류,
네. 아, 반찬 조림 종류도 다 갖춰져 있네요.
네, 맞습니다.
아,
메추리알까지도 이렇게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요 분께서 경력이 20년 됐다고 그러던데, 네.
네, 네, 맞습니다. 저희 신김포 농협에서 이렇게 20년 가까이 반찬을 하셨던 반찬 전문가님이십니다.
네. 아, 손맛이 좋겠네요.
아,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드셔보시면.
<laughs> 저도 먹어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전 두 번 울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죠?
<laughs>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표고버섯 종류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느타리 버섯 종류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일반 버섯과는 다르게 조금 특이한 갈색 팽이버섯이 나와 있어요.
네. 네.
이거는 일반 팽이버섯과는 다르게 좀 부드럽고 그리고 쫀득한 식감이 일품이고요. 된장찌개에 넣어서 드셔도 좋고 삼겹살을 구워 드실 때 같이 구워 드셔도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으실 거예요.
아, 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반 느타리 버섯이랑은 조금 다른 고기 느타리 버섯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고기 느타리요.
네, 이 고기 느타리는 일반 느타리와는 다르게 쫀득한 고기 식감이 나는 게 특징이고요.
네. 네.
이건 뭐 볶음 그리고 고추장찌개 이런 데 넣어 드셔도 굉장히 맛있고요.
네.
그리고 버섯을 싫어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튀겨가지고 강정처럼 먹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먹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네요.
네, 맞습니다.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겠네요.
네, 여기 오이 종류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또 어떤 게 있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신선하게 따온 이렇게 딸기도 있습니다.
아, 딸기는 어디서 오는 거죠?
이건 계양에서 청년 농부가 하는 딸기고요.
아, 청년 농부요.
네, 1kg에 11,000원으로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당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공판장보다 훨씬 저렴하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딸기 시기가 날이 따뜻해지면서 얼마 안 남아가지고 많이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날이 따뜻해지면서 이제 블루베리도 나왔는데요.
네. 네. 블루베리요?
네, 블루베리가 여기 500g에 10,500원으로 마찬가지로 이 블루베리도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네.
시중가보다.
500g에 1,500원이면 굉장히 저렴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냥 드셔도 이거는 달콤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퇴근하고 운동 끝나고 요거트 한 컵에다가 블루베리를 넣어서 한 컵씩 먹고 있는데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네. 아, 요것도 구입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 배따르망 요거트에다가 블루베리 같이 넣어 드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죠? 아, 그래서 진열을 이렇게 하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꽃목장 요거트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저온살균 우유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구워 먹는 치즈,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기 구워 드실 때 같이 구워 드시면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밀크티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
네. 그렇죠. 네. 가장 핫한 상품이죠?
예, 맞습니다.
네.
여기 얼그레이 그리고 아쌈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네.
얼그레이 향을 좀 좋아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얼그레이를 추천해드리고요.
네.
얼그레이보다 조금 더 약한 얼그레이를 원하시면은 아쌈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요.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지금 상품 설명을 하고 있어서 약간은 좀 들리는데 좀 어색함이 있더라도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좀 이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매장 소개들 해드렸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힘드실 텐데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셔서 코로나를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